야, 이 개구리는 저렴한 튀김, 튀김가루는 안 튀고 바로 튀긴 겁니다. 와, 진짜 맛있겠어요. 와. 구독자 형님들, 누나들, 동생들, 이 개구리는 두 번 튀겨야 맛있어요. 튀김 너무 맛있어요. 아, 최고입니다. 규환씨, 얼굴 공개해도 될까요? 네. 규환씨, 뭐 하는 사람이죠?
저는 물류 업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구독자 형님들, 누나들, 동생들, 여기 물루, 순형 물루 세터를 많이 찾아주시면은 서비스를 팍팍 해드리겠습니다.
승현 물류. 서비스는 친절함만.
종이컵 한 박스 드리겠습니다. 아, 좋네요, 규환씨. 야, 규환씨는 그, 어, 저, 자, 내, 내 친구, 어, 내 친구,
예, 됐습니다. 휴지 어딨죠?
영, 영구씨, 저 이름이 뭘까요?
이름은 영구입니다.
아, 이빨이 없어갖고 영구 없다?
영, 영, 요.
야, 그렇구나. 아, 영구, 아, 영구씨, 아, 참 잘생겼네요. 아, 이, 아, 이, 이빨이 출렁출렁 이빨이, 아, 어, 잘 마시네요. 역시, 역시 멋이, 영구씨, 역시 잘 마십니다. 자, 안주는 삼겹살 한 점 찝어주시고, 자, 삼겹살 들어갑니다.
야, 맛있게 먹었다.
네, 쌈을 싸가지고요.
자, 잠깐 들어갑시다.
음, 그다음에
자, 네, 상추 올리고, 삼겹살 올리고, 꼭지도 올리고, 자, 맨발에, 맨발의 여, 연구.
고기 올리고. <laughs>
아, 잘 먹겠다. 한 입에. 자, 자, 전화 한잔 하시고, 자, 새우, 아, 네.
술이 없어요, 근데요.
아, 그렇습니다. 아, 술 있어요.
술 있어요?
네.
자석이에요.
아, 여기, 저, 개구. 여러분, 개구리 먹방은 조금 기, 기대하겠습니다. 영구씨 한 쌈 하시고, 규환씨 한 쌈 하시고,
먹고 짠.
개구리는 참고로 양식입니다.
네. 자, 한 입 하시고, 저도 한 입 먹겠습니다.
소금 어딨어요, 형님?
우리 술을 위해서.
아,
아. <clears throat>
음,
소금 없어요?
그렇죠.
아.
음, 어, 음,
야, 그, 그,
음,
어,
음. 어, 맛있다.
아니야, 그냥.
너무 오래됐는데.
그냥 먹어.
구독자 형님들, 누나들, 이따가는 개구리는
제조년 십육 년.
안 죽어.
튀김 먹방을 찍겠습니다.
씨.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형님들, 누나들, 동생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언제나 신나는 기철입니다. 오늘은 개, 개, 저는 개구리 먹방을 찍으러 왔습니다. 어떤 개구리냐면 튀김은 안, 안 붙이고, 그리고 기름 한 번 튀기고 두 번 튀겼습니다. 바로 보시죠. 와, 이 개구리, 개구리는 자연산 아니고 양식입니다. 양식. 이게 양식인데, 그, 아, 진짜 맛있습니다. 양식. 여러분, 자연산 함부로 잡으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면은 걸리면 벌금 이천만 원, 징역이 이 년입니다.
벗겨낸 사람이.
아, 걸리기 힘들어요.
이십 년 아니에요?
그러니까 형님들, 제가 먹방 한번 먹겠습니다. 자, 살짝 잘라주시고. 형님들, 아, 형님들.
완전이다.
예?
음.
야, 튀, 튀고야지, 씨.
형님들, 누나들, 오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이천이십일 년에 코로나 빨리 끝났으면은 일 잘 되게, 물로세트도 잘 되게, 여러분들 마스크 잘 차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형님들, 누나들, 동생들, 한잔하니!
한잔하기.
개구리 먹겠습니다. 개구리 먹겠습니다.
야, 이, 이것도 말하면은 여기서 좀 더, 딱 같이 해줘야지, 씨.
야, 이, 먹어, 뭐.
아니. 어, 야, 저 깨구리 뭐야?
탈출했네. 아까 여기서 탈출했나 보다.
음! 역시 개구리 잘 튀겼네요. 아,
제가 여기
어,
개구리 튀김 도사입니다.
어제, 어.
아,
형 그냥 저기 넣으면 돼. 초콜릿.
아, 잠깐만.
음,
야,
영, 영, 영구씨 한잔 마시죠. 네. 아, 이름이 조영구랍니다. 영구 없다. 여러분, 원주에서 그 뭐라 이 조영구 씨를 많이 찾아주세요. 이 영구 씨는 일 너무 잘하고, 아, 일, 어쩐지 시키지만 주십시오. 아, 여러분, 이, 이 귀하씨는 승려물은 세탁입니다. 그 화물차는 차라는데 연락만 주시면 무조건 무조건이야 달려가겠습니다.
달려갈 거야. 승현 물류.
맞습니다.
승현 물류님, 승현
승려, 아, 죄송합니다.
물류.
승려, 제가 발음이 안 좋고, 네, 승려입니다.
야, 여기, 여기, 여기 나왔잖아, 메추리.
잠깐만 쉬고
메추리도 며칠 전에 다 익었어, 그냥 먹어.
잘라야지.
어, 아, 이거 다 잘라야 돼?
요거 잘라야죠. 여러분,
왜?
가, 가죠?
아니야, 있어, 있어. 그, 이, 이렇게
형님들 이게 뭔지 알아요? 왕메추리, 왕, 왕메추리, 짱메추리 아니라 왕메추리인데 그게 마늘 먹이는 메추리예요.
아, 그럼 이거, 이거 있는데, 먼저 알바 어, 이, 이, 더 익었네, 이거.
마늘 먹이 메추리인데 그 진짜 농사 키워가지고 마늘을 먹이면서 그 마늘을 직접 따가지고 햇빛에 말라가지고 메추리 먹여가지고 와, 이만해졌어요.
케첩을 중간에 조금씩 넣어요, 형님.
이게 한 마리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한 마리에 이천오백 원이에요. 짠 게는 구백 원이고 의령군 마늘 먹이 메추리예요. 구독자 형님들, 메추, 메추리는 두, 두 번 구워줘야 돼요. 이거는 후라이팬인데 가위를 잘라줘야 그래야 피기가 없어요. 그때 메추리는 왕메추리는 숯불에 구운 게 더 맛있어요. 왕메추리는 숯불에 구우면은 아, 여러분, 왕메추리는 내가 다음, 다음에 유튜브 찍을 때 집에서 직접 영상을 찍어 보여드립니다. 형님들, 동료들, 누나들, 여기, 여기 규하씨, 조영구씨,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
안녕.